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10월 네 번째 주일이자 성령 강림 후 20번째 주일이고 508주년 종교개혁 기념주일입니다. 종교개혁은 1517년 10월 31일 루터가 로마 가톨릭이 베드로 대성당 건축을 위해 금전이나 재물을 바치는 자는 죄를 면한다는 면죄부 판매 관행에 대해 공개 토론을 요청하면서 촉발된 것입니다. 루터는 평소에도 하나님 심판에 대해서 큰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천둥과 번개가 치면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을 떠올리며 몹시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면서 죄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고민했습니다. 스스로 노력을 해봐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에는 자신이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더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도해도 안 되고 금식해도 안 되고 로마의 라테란 성전의 스칼라 상타 계단을 주기도문을 무릎 꿇고 외우며 오르고 내려봐도 평안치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 루터는 로마서 연구를 하면서 로마서 1장 17절 말씀에 큰 은혜를 받게 됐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전에 루터는 하나님이 율법을 따라 죄인을 공의롭게 심판하시는 분으로 이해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와 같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의 문제를 해결을 할 길이 없다는 걸 절감하게 됩니다. 그런데 로마서 이 1장 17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의는 결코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동안 자기가 얽매여왔던 해석과는 달리 이 하나님의 의는 율법적인 심판이 기준이 아니고 하나님의 긍휼과 용서로 죄인이 의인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루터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게 됐다. 하나님은 은혜로 나를 의롭게 하신다. 이런 믿음의 확증이 생기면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게 됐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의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의는 신약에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구약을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령 사사기 3장 7절 이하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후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고 맙니다. 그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하나님을 등지고 바알과 아세라 같은 우상을 섬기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결국 징계를 내리시게 되고 나라는 멸망하고 성전도 무너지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 고초를 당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에스겔서 39장 25절에서 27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뜻밖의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스겔서 39장 25, 26, 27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그들이 그 땅에 평안히 거주하고 두렵게 할 자가 없게 될 때에 부끄러움을 품고 내게 범한 죄를 뉘우치리니 내가 그들을 만민 중에서 돌아오게 하고 적국 중에서 모아내어 많은 민족이 보는 데에서 그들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것이라. 하나님은 죄인된 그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신다는 겁니다. 일어서게 하고 회복시키시고 비록 징계는 하셨지만 너는 내 것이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나는 네 하나님이라 선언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요즘 단풍이 하루에 20km에서 25km 속도로 내려옵니다. 시간당 830m로 내려옵니다. 세상이 계절의 변화에 따라 더 아름다워지고 있습니다.
2주가 지나면 그런데 이 단풍 시즌도 끝나고 겨울로 접어들게 됩니다. 그렇다고 우리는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가을은 가을대로 겨울은 겨울대로 아름답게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어린 시절, 청소년 시절, 장년 시절, 그리고 중년 시절, 이런 시절 시절도 좋지만 노년 시절도 하나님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그래서 캐나다의 리전트 대학의 신학대학 교수를 지내고 작고한 제임스 패커가 쓴 아름다운 노년이라는 책에 보면 노년은 경험과 지혜가 무르익는 때라 그랬습니다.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 열정을 다해 살고 사명을 부여잡고 완주하는 인생의 아름다움이 있다 그랬습니다. 더욱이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의라는 관점에서 보면 단풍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더 아름답고 놀랍고 은혜롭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아침 종교개혁 508주년을 맞이해서 누가복음 18장 9절에서 14절 말씀을 중심으로 믿음의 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이제 누가복음 18장 9절 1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우리 사회의 단면을 보면 아래는 넓고 평평합니다. 그러나 위로 올라갈수록 좁고 치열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바리새인이 살던 시대도 그랬습니다. 어려운 시대에 뭔가 스스로 개척해내야만 했습니다. 늘 한계에 부딪혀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한계의 벽을 돌파하느라고 정말로 부단한 애를 쓰고 살았습니다. 특히 그들은 선하고 의로우신 하나님을 통해서 바벨론 포로 생활을 끝내고 제2의 출애굽 시대를 맞이하는 그들의 조상들의 신앙의 전수를 받아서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이다. 마지막 때에 택함받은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택함받고 의롭게 되고 하나님의 전사요 그 백성이라고 믿었기에 더 선행을 실천하고 성경 연구도 하고 경건한 삶을 살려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의 이상을 이스라엘 사회 안에 구현해 보려고 애썼습니다.
회당에서는 율법을 가르치고 공회에서는 정치, 종교, 사회, 문화 전반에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리고 구원과 영생에 관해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이다. 죄인이 아니라 의인 되었다. 스스로 권위를 부여하고 다른 사람들과 구별하며 살기를 원했습니다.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남들과 다르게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인터넷 뉴스에 봤더니 최근에 중국에 줄 없는 번지점프가 만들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 줄 없는 번지점프요. 높이가 625m요. 주머니에 싼 사람을 위에서 떨어뜨리면 아래에 있는 그물망이 떨어지는 사람을 받아내요. 이야, 줄 있는 번지점프도 쉽지 않는데 줄 없는 번지점프 생각만 해도 아찔해요. 예. 그런데 특별하지 않아요? 예? 특별하지 않냐고요. 해병대 왜 가요? 특별하잖아요. 다른 사람하고 다르잖아요. UDT 훈련 왜 받아요? 다른 사람하고 다르잖아요. 스스로 자랑스럽잖아요. 자기를 칭찬하고 싶잖아요. 중국의 한 동물원에서 월급을 1,000만 원 준다고 공고를 냈습니다. 동물원 면적이 대한민국만 해요. 이야, 중국은 땅덩어리도 커. 무지무지 넓어. 동물원이 대한민국만 해. 거기에 근데 사자, 호랑이, 맹수가 그냥 수백 마리가 우글거려. 근데 직원이 되면 거기에 차를 몰고 다니면서 동물을 관리해야 돼요. 그랬더니 채용 공고를 냈는데 2,000명 이상이 지원했대잖아요. 왜? 다르게 살고 싶어해. 중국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김난도 교수가 낸 2020년 트렌드라는 책에 보면 오늘날 시대는 필코노미 시대라 그랬습니다. 내 기분 가는 대로, 감정 가는 대로 사는 시대입니다. 학용품도 먹거리도 영화도 예술도 집도 산업도 필코노미요. 그런데 이제는 AI가 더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요놈이 뭐라고 그러면 내가 화난 줄 알아. 목소리를 듣기만 하면 내 감정을 읽어내. 목소리의 높낮이나 톤이나 떨림이나 속도를 분석해가지고 사람의 감정을 체크해요.
참 세상이 대단한 세상이에요. 그래서 뉴욕대학의 로렌 메카시 교수는 사람의 심박수 측정을 바탕으로 해서 기분을 측정한 앱을 만들었습니다. 프랑스의 헬스테크 기업인 바라코다라는 기업에서는 사람의 얼굴 표정만 봐도 기분을 읽어내는 장치를 만들었어요. 우리나라의 아모레 퍼시픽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 뇌파를 분석해가지고 로봇이 즉석에서 향과 색에 딱 맞는 내가 원하는 걸 만들어내요. 독일의 렌즈 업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눈빛에 보고서 그 기분을 조절하도록 만드는 렌즈를 색깔별로 만들어냈어요. 그런데 현대인들만 그런 게 아니라 성경시대 바리새인들도 그랬어요. 남들과 다르게 살길 원하고 우월하고 싶고 기분나게 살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더 인본주의로 진화하고 진화해서 신앙생활에서도 자기의를 강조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18장 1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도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들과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유명한 극작가 버나드 쇼가 자기가 맛있는 커피를 만드는 비결을 안다고 자랑했습니다. 그 소문이 퍼지고 퍼져서 어떤 시골교회 목사님이 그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버나드 쇼는 그 편지를 받고 즉시 답장을 보냈는데 그 답장 끝에 이렇게 말을 덧붙였었다고 그래요. 당신이 요청하는 것이 진심이기를 제가 원하지만 혹시 제 사인을 받으려고 장꾀를 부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진짜 커피 맛있게 만드는 비결을 알고 싶어서 편지를 보낸 게 아니라 이 버나드 쇼가 워낙 유명한 사람이니까 마지막에 편지를 쓰고 서명하는 그 사인을 받고 싶어가지고 너 이거 보낸 거 아니냐 이렇게 약간 비꼬아서 편지 답장을 보냈습니다. 답장을 받아든 이 목사님이 이 버나드 쇼가 덧붙인 말을 보고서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는 이렇게 놔둬가지고는 안 되겠다. 그래서 다시 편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커피 만드는 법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진심으로 편지를 보낸 것인데 저의 진심을 보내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귀하게 여기시는 당신의 그 사인은 나한테 아무 소용이 없어서 다시 돌려 보내드립니다. 그랬습니다. 버나드 쇼가 그걸 되받고는 자기의 그 자만을 깊이 반성했다고 그래요. 오늘 우리도 그렇습니다. 바리새인들처럼 비교하고 따지고 우월감을 가지려 하고 수치감을 가지거나 열등감에 죄책감에 빠지게 된다면 우리의 행복은 사라지게 됩니다. 인생이 더 피곤해지게 돼요. 분노가 생겨나고 평화를 잃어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이 결코 정죄함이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결코 정죄함 없네. 성령의 생명의 법이 해방하였네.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결코 정죄함 없네. 생명의 성령의 법이 해방하였네. 바리새인들이 그렇다면 세리들은 어땠을까요? 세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먹고 살기 위해 로마 제국의 수족이 돼서 앞장서서 세금을 걷어들였습니다. 혹시라도 모자랄까봐 몇 배나 더 많은 세금을 걷어들였어요. 그러니 이 세리들도 윤리 도덕적으로 보면 정말 가장 세상에서 지탄받는 사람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18장 13절 14절 상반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따지고 보면 바리새인이나 세리나 하나님 앞에서는 50보 100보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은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스스로 자기를 의롭다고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세리들은 자신들을 죄인이라 자책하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할 때 14절 상반절에 보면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그랬습니다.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똑같이 교회를 나와 하나님께 예배하지만 전혀 다른 영성이 존재합니다. 가령 아담의 가정을 봐도 그렇습니다. 두 아들이 각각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는 가인의 예배가 아니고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습니다. 사울왕과 다윗도 그렇습니다. 똑같은 시대의 무장 출신이에요. 그런데 한 사람은 선한 길로 가고 한 사람은 악한 길로 갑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떤 길을 가고 있는 걸까요? 바리새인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걸까요? 세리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걸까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일까요? 사람에게 인정받는 사람일까요? 최근에 크리스천 투데이에서 연장 칼럼에 보면 이리 신광교회 권호국 목사님을 말하기를 한국교회는 이미 경계선을 넘었다 그랬습니다. 상식선을 넘어 있다고 인식하고 있다는 거예요. 또 아트설교 연구원 이재영 목사님은 말하기를 교회는 세상의 아픔을 외면하고 4대 교회처럼 무감각한 상태로 세상을 변화시킬 힘을 잃었다 그랬습니다. 무죄 금평교회 허진곤 목사님도 말하기를 교회는 맘몬주의, 배금주의에 빠져서 허우적거린다 그랬습니다. 다 이분들이 평가는 다 목사들이고 교회를 사랑하는 분들인데 긍정적으로 평가를 못해요. 어쨌든 이분들의 말이 옳든 그르든 간에 우리 한국교회를 향한 그 사랑은 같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누가복음 18장 14절 하반절 말씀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루터가 살던 중세시대는 귀족들이 많은 돈을 수도원에 갖다 바쳤습니다. 그래야 자기 죄와 먼저 죽은 사람들이 좋은 곳으로 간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역대 교황들은 이런 어떤 교회의 여러 가지 이런 헌물과 헌신을 통해서 그 힘을 바탕으로 힘겨루기를 하고 호화로운 저택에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정치 파워 게임을 하고 1232년에는 이단을 처형한다고 종교재판을 열어가지고 마녀 사냥을 하면서 적대적인 자, 정치적으로 갈등이 있는 사람들 이단으로 몰아가지고 다 화형에 처해버립니다. 그때 영국의 존 위클리프는 옥스포드 대학교의 신학자였는데 세 가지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권력을 남용하는 교황권은 이건 문제가 있다 그랬습니다. 두 번째, 성찬을 할 때 그리스도께서 임재하시는 것은 사실이지만 떡과 포도주가 정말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 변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믿음으로 받아야 된다. 그 떡과 포도주는 로마 가톨릭에서는 진짜 살과 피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믿고 지금도 그 교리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떡과 잔은 진짜가 아니고 신앙으로 믿음으로 받는 것이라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합니다. 세 번째로 이 존 위클리프는 모든 사람이 성경을 연구할 권리가 있으므로 보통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로 성경을 번역해야 된다고 하면서 라틴어 성경을 영어 성경으로 번역을 합니다. 이 때문에 존 위클리프는 이단으로 정죄받고 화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여기에서 끝나지 않죠. 존 위클리프 후에 제자인 체코의 얀 후스가 나옵니다. 얀 후스가 화형당하니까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마르틴 루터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는 프랑스의 칼빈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스위스의 츠빙글리가 나오고, 그 다음에는 영국의 웨슬리가 나오고, 그 다음에는 미국의 조나단 에드워드가 나오고, 그 다음에는 프란시스 에즈 베리가 나오고, 그 다음에는 찰스 베리, 그 다음에는 빌리 선데이, 그 다음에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그 다음에는 우리나라의 조용기 목사님 같은 분들도 나오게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국의 에드워드 8세는 소년 시절에 아버지로부터 엄한 교육을 받았는데 아버지가 그 가운데 항상 하는 얘기를 한 가지를 기억했습니다. 그 아버지가 뭐라고 했는 거니? 네가 누군지 항상 기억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왕족도 왕족으로서 자기의 처신과 직무를 감당하려면 자기가 누군지를 분명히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4세기의 기독교의 최고 신학자인 어거스틴도 말하기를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자기 의지대로 살아간다면 마귀와 다를 바가 없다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의 살아가는 삶에 하나님의 거룩하고 선하심을 나타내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에는 좋은 향수가 많이 있습니다. 꽃향이 나는 플로럴 계열도 있고 나무향이 나는 우디 계열도 있고 향신료나 바닐라 향이 나는 오리엔탈 계열도 있습니다. 농도에 따라서 이것도 향수가 갈라집니다. 퍼퓸이라는 것은 원액이 15%에서 30% 정도 진한 향수인데 이건 6시간에서 8시간 갑니다. Eau de perfume은 원액이 15%에서 20% 정도 됩니다. 이건 4시간에서 6시간 갑니다. Eau de toilette이라는 향수는 원액이 5%에서 15%입니다. 이건 2시간에서 4시간 갈라요. 또 eau de cologne는 원액이 5%에서 왔다 2%에서 5% 정도 됩니다. 이건 한두 시간 가는 거예요. 어떤 향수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길게 향이 나기도 하고 아니면 짧게 향이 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향수에 비유한다면 어때야 될까요? 천천히 가야 할까요? 아니면 한 번에 확 그냥 끝내버려야 될까요? 복음서에 보면 세리장 삭개오는 돈을 매우 사랑했습니다. 매국노라고 놀림받더라도 어떻게든지 돈을 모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시자 자기의 모든 삶을 과감하게 정리해버립니다. 내 인생의 진리는 예수니 이전 일은 다 버리고 예수 중심으로 살기로 했습니다. 우리의 습관이 진짜 질긴 노끈이나 가죽줄보다 더 질깁니다. 웬만한 거로는 이게 우리의 습관과 우리의 생활의 이 어떤 이런 것들이 잘 이게 변화가 안 됩니다. 무지 질깁니다. 모쪼록 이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해서 세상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여러분의 삶을 과감하게 바꾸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 자신과 싸워 이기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상에서도 위대한 크리스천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